시흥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시민의 방송, 희망을 전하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의 희망을 전하는 방송 시흥 에프엠입니다. 시흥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시민의 방송, 희망을 전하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의 희망을 전하는 방송 시흥 에프엠입니다.
두근두근 콩닥콩닥 십이월은 괜히 설레이는 날들이 많은 달입니다. 첫눈을 보며 환호성을 지르기도 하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며 감탄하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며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도 하지요. 저는 참 행복한 십이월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십이월은 어떠셨나요? 행복하셨나요? 행복하셨다면 그 행복에 감사함을, 혹시나 힘든 일이 많으셨다면 방송을 들으시면서 훌훌 다 털어버릴 수 있는 날이 되셨으면 합니다. 음, 이제 곧 있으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에 보통 어떻게 보내시나요? 어, 저는 백옷에 이사 온 후에는 매년 크리스마스에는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식구가 많아 식당을 가는 일도 쉽지 않기에, 어, 뭐 스테이크나 파스타 이런 것들을 직접 요리를 해서 가족들과 함께 파티를 하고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턴테이블을 꺼내서 노라 존스의 음악을 함께 들으며 이야기를 나누곤 하는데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 괜히 마음이 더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따뜻한 설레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며 오늘의 첫 곡 듣고 바로 방송 시작할게요. 여기는 시흥 시민들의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 에프엠 배곧역 미술관입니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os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Well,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
안녕하세요. 저는 배곧역 미술관 디제이 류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첫 곡 노라 존스의 White Christmas 듣고 오셨습니다. 어, 오늘의 첫 곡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재즈 아티스트 노라 존스의 노래로 시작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어, 노라 존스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행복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저는 겨울에 들으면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추운 날 따뜻함을 느껴보고 싶다 할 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요즘 참 춥죠? 또 눈도 많이 왔습니다. 이렇게 날이 추워지고 몸에 한기가 돌면 괜히 마음이 울적해지기도 하고 외로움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자신을 좀 더 돌봐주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높게 평가하며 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보면 어떨까요? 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자존중감. 어, 요즘 굉장히 중요하게 인식되는 자존감입니다.
이러한 자존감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면 어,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어린 시절에 경청이나 존중하는 말, 적절한 관심과 애정, 성취에 대한 인정, 어, 또는 실수나 실패를 했을 때 인정하고 수용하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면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어, 반면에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 어, 가혹한 비판이나 뭐 신체적 또는 정서적인 학대, 무시나 조롱 등의 환경에서 자라면서 자존감이 낮은 상황이 생기게 되고 어, 또 이런 친구들은 주로 비판적인 사고 방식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자존감은 왜 높아야 할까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같은 상황이지만 자존감이 높고 낮음에 따라서 다른 반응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본인이 원하는 일이 있을 때 주변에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 그런 이야기를 전혀 듣지 않고 자신의 판단을 일단 믿습니다. 믿고 자신이 생각한 대로 그 일을 끝까지 어떻게든 잘 해내려고 합니다. 어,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을 잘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의 이야기에 휩쓸리게 되고 일을 끝까지 해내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따라서 어릴 때부터 자아 존중감이 잘 형성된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사회생활을 할 때 어려움 없이 잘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자아 존중감, 간단한 설명에도 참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코너 그림으로 마음 읽기에서는 어, 나의, 나의 또는 배우자, 뭐 자녀, 지인들의 자존감이 어떤지 대략 알아볼 수 있는 에이치티피 심리검사 중에서 오늘은 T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코너를 시작하기 전에 미술 심리검사에 대해서 간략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어, 보통은 그림으로 당신의 마음을 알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은 뭐 마음이 아픈 사람이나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운 사람들에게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거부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언어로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낀다거나 그 사람의 내면을 좀 깊이 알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그림으로 다가가는 방법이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습니다.
어, 현재 교육 현장이나 병원 등에서도 다양한 곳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저도 교육 현장에 있으면서 아이들과 이런 검사를 진행하고 수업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아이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알기 되, 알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 각각의 맞춤형 수업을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현재 이러한 심리 검사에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저도 아이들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부모가 아이에게 이 티 검사를 진행하게 되었을 때에는 검사 결과에 따라서 이제 스스로 훈육하는 방식이나 집에서 아이들을 양육을 할 때, 어, 나의 태도가 어떤지 좀 스스로 반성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이렇게 좋은 미술 심리 검사를 함께 해볼까요? 지금 바로 연필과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그림으로 마음 읽기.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에이치티피 검사 중에서 T 검사를 해볼까 합니다. 어, T는 트리, 나무를 뜻하는 것입니다. 나무 그림을 통해서 자존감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알 수가 있고요. 미래의 방향도 어느 정도는 좀 제시를 해줄 수 있는 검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설명을 들으면서 준비하신 종이 위에 자유롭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무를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 나무 그림을 그릴 때 평소에 그리던 학습된 나무를 자꾸 생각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옆에 사람이 혹시 그리고 있다라고 하면 보고 그리지 마시고요. 어, 내가 나무가 된다면 어떤 나무이면 좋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종이를 좀 세워서 그려주시면 나무를 더 자세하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종이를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연주곡 들으시면서 각자의 그림 그리기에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다 그리셨나요? 어, 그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그린 나무 그림을 보면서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샘플 그림을 보여드리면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그대로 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본인들의 그림에 집중을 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신이 그린 나무 뿌리의 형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무 그림에서 사실 뿌리는 땅 속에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림 자체에 뿌리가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또한 뿌리를 그리지 않고 나무를 그렸고 뿌리에 가까워질수록 나무의 두께가 두껍다 라고 하면 가장 이상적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심리적으로 안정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내가 혹시 뿌리를 그렸는데 뿌리가 밖으로 나와서 땅 위에 올라와 있는 형태로 어, 굉장히 강조되어 있다고 하면 어린 시절에 겪었던 뭐 상처라던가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잊지 못하고 지금도 약간 그 영향을 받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혹시 내가 어렸을 때 겪었던 상처가 있었나 하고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다른 형태로 땅 속에 묻혀서 보이지 않아야 하는 뿌리가 마치 엑스레이를 찍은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면 어, 지금 현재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고 조금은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역시 좀 더 이야기를 통해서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땅을 엄청 여러 번 덧칠을 해서 땅을 굉장히 강조를 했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심리적으로 조금 불안한 상태로 보여지고요. 땅을 굉장히 여러 번 덧칠해서 강조했다. 이러면 의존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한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조금 누구한테 의존을 한다기보다는 정신적으로 독립을 하려고 하는 노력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나무를 그리기는 했는데 땅도 없고 뿌리도 없고 그냥 덩그러니 그린 그림이라면 어, 좀 굉장히 지금 조금 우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무 기둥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무 기둥은 어, 우리가 흔히 나무를 봤을 때 실제로 밑에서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반대의 경우로 그렸다고 하면 약간 비현실적으로 볼 수가 있고 좀 인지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꼭 확인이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 기둥의 길이도 알 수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 보통 나무 기둥의 길이는 나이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인이 그렸는데 나무가 기둥의 길이가 너무 진짜 너무 짧다 이렇게 나타났다고 하면 어, 조금은 조금 미성숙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기둥에 상처가 너무 많다, 지나치게 많다라고 하면 어, 혹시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가 아직 내 마음에 남아있는 건 아닐까라고 한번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이제 나무 기둥에서 뻗어가는 가지들이 있겠지요. 그 가지들은 사회적인 교류를 의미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지가 너무 많아도 너무 적어도 어, 좋은 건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적당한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그림으로 무언가를 본다는 것도 역시 적당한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만약에 나무 가지가 적다라고 하면 욕심이 좀 많고 현실을 무시하는 성향을 조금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반대로 지나치게 가지가 많다라고 하면 어, 인간관계가 너무 복잡하고 정신적으로 조금 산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을 할 때 집중을 좀 잘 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나무를 보면 잎사귀가 있겠지요. 그래서 나무 잎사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무 잎사귀를 보면요. 아이들은 이제 나무를 그릴 때 사과나 뭐 오렌지 같은 과일이 열려있는 모습을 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어른들은 뭐 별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과일은 사실 잘 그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나무의 잎은 인간의 뇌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가지나 잎의 형태, 열매의 숫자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왜 그렸는지 꼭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 보통은 열매가 열려 있다라고 하면 나무가 튼튼한 게 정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매가 있는 나무라고 하면 튼튼하게 그려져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열매는 너무 많은데 나뭇가지나 기둥이 튼튼해 보이지 않는다면 어, 비현실적인 목표 앞에서 조금 방황을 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옆에서 좌절하지 않도록 미리 이야기를 나누면서 해결해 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어, 열매를 좀 이제 성취하는 그런 욕구로 또 바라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주변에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이제 나무의 잎이 어, 버드나무처럼 아래로 처지는 그림으로 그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과거의 실수나 지금 뭐 아쉬웠던 상황에 대해서 조금 미련이 남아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혹시 내가 거기에 대해서 너무 미련을 가지고 과거만 지금 계속 연연하지 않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이 없이 가지만 앙상하게 그림을 그렸다면 어, 최근에 좀 큰 좌절감을 맛보거나 어, 의욕 상실한 상태로 무의미한 시간을 현재 보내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한번 대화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반대로 잎을 너무나 자세하게 아주 그냥 디테일하게 아주 그려서 꽉 채워놨다고 하면 어, 강박증이나 결벽증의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해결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말로 설명을 했는데 이해가 잘 되셨을까요? 그림만 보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지만 어, 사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그림만 보고 이게 백 퍼센트 맞다라고 하면 안 되고 질문과 함께 어, 대화를 해보야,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그림을 다시 들여다보면 더 이해하기가 쉽고 상대방의 마음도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질문의 예시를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이제 본인이 그린 게 아니라 뭐 자녀를 보고 싶다, 배우자를 보고 싶다 했을 때는 그림을 그린 후에 어, 상대방에게 어, 이 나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니면 뭐 이 나무는 어떤 종류의 나무인가요? 어, 이 나무는 몇 살인가요? 혹시 나무의 건강은 어떤가요? 나무의 주변에는 무엇이 있나요? 혹시 나무의 소원이 있을까요? 뭐 나중에 나무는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도 함께 알아보면서 어, 그림과 함께 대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하게 더 설명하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만 풀어서 제가 설명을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그림으로 마음을 백 퍼센트 읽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어, 작게나마 지금의 내 마음을 표현하고 보여주는 매개체로의 역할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검사를 통해서 가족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어, 혹시 또 내가 그린 이제 나무를 보면서 내 나무는 잘 성장하고 있는지 어디 아픈 곳은 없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들을 그린 경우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이 끝나고 난 후에 확인하고 답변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 그림 검사를 통해 나의, 내 배우자의, 내 가족의 자아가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그림으로 마음 읽기 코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시간이 참 빠르죠. 어느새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 코로나로 멈추었던 일상들의 시간이 길어서였는지 이천이십이 년은 유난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숨막히게 무서웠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벌벌 떨었던 그때를 지금 생각해보면, 어, 참 안타깝고 그냥 흘려보냈던 우리들의 시간이 조금 아쉽기만 합니다. 어, 그렇다고 후회만 할 수는 없으니 우리는 오늘을 또 달리고 있겠죠. 어, 여러분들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지금 너무 외롭고 아프고 힘들고 죽을 것 같아도 지나고 나면, 어, 내가 정말 견딜 수 있었던 고통만큼이었다는 것을, 어, 왜 나는 항상 남들 고통보다 더 큰 짐을, 짐을 짊어지고 사는 것 같지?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결국 돌아보면 그 누구의 고통도 가볍지 않고 각자가 견딜 수 있는 만큼의 고통이었다는 것을, 어, 지나고 나면 압니다. 그러니 지금 너무 아파하지도 힘들어하지도 않았으면 합니다. 잠시 그 무게를 내려놓고 뒤돌아보면 주변에 반짝이는 돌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활짝 웃으시면서 주변에 반짝이는 돌을 찾아서 나의 보물로 만드는 일에 조금 더 집중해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모두의 마음이 따뜻함으로 가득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며 다음 주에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미술 놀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마지막 곡 듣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곡은 소란의 괜찮아입니다. 어, 이 노래를 듣다 보면 정말 무슨 일이든 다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사를 살펴보면 어, 너의 세상들이 멀어지거나 모두 어딘가로 가버린 것 같아질 때도 천천히 와. 여기서 다들 기다리고 있었어. 괜찮아. 그냥 그대로라도 좋아. 지금 이대로 아름다우니까. 괜찮아. 실수하고 틀려도 좋아. 왜냐면 정답은 없을 테니까. 어, 우리 모두 괜찮아 주문을 외우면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오늘 오후 두 시에 방송되는 시흥 열정 백도시에서는 정한권 평생학습 동아리 연합회 성미정 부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눈다고 합니다. 오후 두 시 방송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기다리니까 눈부신 너의 웃음소리 힘이 없거나 음, 아무것도 못했을 때 낯선 곳에 혼자거나 하루 종일 후회될 때 한 번쯤 떠올려줘. 너는 지금 괜찮아. 어디로라도 가도 좋아. 왜냐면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이제 괜찮아. 언제든 돌아와도 좋아. 왜냐면 내가 널 기다리니까. 눈부신 너의 노랫소리 빛나던 너의 세상들이 멀어지.
시흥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시민의 방송, 희망을 전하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의 희망을 전하는 방송 시흥 에프엠입니다.